네, 안녕하세요. 신예은입니다. 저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이니 역을 맡았고요. 이렇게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음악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이렇게 첫 영화 데뷔작이 음악이 중심이 된 영화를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저에게는 너무 뜻깊을 것 같았고요. 또 저도 원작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에서도 어떻게 재탄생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 또 설레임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화를 보면서 유준과 정아의 그 사랑하는 그 눈빛과 시선 그런 행동들이 저도 같이 설레면서 너무 봤고요. 또 이니가 <laughs> 두 관계를 이제 조금은 방해 아닌 방해를 하는 기분이라서 살짝 눈치가 좀 보였지만 저도 저만의 그런 상황이 있고 저만의 감정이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니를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또 이어서 받겠습니다.
저는 사랑은 타이밍이다. 저는 제가 출연한 배우의 시선이 아니라 이제 관람하는 관객.
관객.
제가 영화가 처음이어가지고요. <laughs> 관객분들의 시선에서 바라봤는데 가족, 친구, 뭐 연인, 다양한 많은 관계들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사랑하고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저는 좀 그런 교훈을 관객으로서 좀 받아서 이 영화를 보시는 관객분들도 아니면 이 영화를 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도 만약에 계신다면 주변에 소중한 사람 같이 이렇게 데리고 영화를 보시면 좋겠다. 저와 같은 걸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서 영화는 타이밍이다가 아닌 사랑은 타이밍이다 <laughs> 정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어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YTN 김성현 기자입니다. 신예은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단 연기 너무 잘 봤고요. 네, 어린 시절 바이올린 배우셨다는 그 얘기를 들었는데 영화 중에 실제로 그 연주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잠깐이지만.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그 어린 시절 경험이 어떤 도움이 됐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악기와 조금 친한 편이어서 그래도 악기를 이제 처음 잡았을 때에 대한 그런 거부 반응은 없었던 것 같아요. 또 비브라토라던가 아니면은 활을 잡는 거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자신이 있었고, 또 저는 주변에 음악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촬영 당일날 아침에 영상통화 이렇게 틀어두고 나 연주하는 거 한번 봐달라고 이렇게 하면서 좀 고쳐나가는 부분들도 있었고, 또 실제로도 오케스트라 씬을 촬영하면서 그 같이 연주했던 분들이 다 전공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그 장면을 거의 하루 종일 촬영을 했는데 그 시간 동안도 계속 전공생 분들께서 같이 도와주시고 또 주변에 음악하시는 선생님들께도 또 보여드리고 따로 레슨도 받고 하면서 그렇게 만들어 나갔습니다.
네, 신예은 배우님 이번 작품이 스크린으로는 첫 데뷔작인데 예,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우선 이렇게 따뜻하신 너무 수줍으신 감독님과 그리고 저를 너무도 잘 챙겨주는 두 언니 오빠인 경수 오빠랑 진아 언니랑 함께 하는 이 작품이 저의 첫 데뷔 영화 드라마 영화라는 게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 단어 선택이라든지 이런 게 아직 많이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아요. 방금도 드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고 그냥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신기한 떨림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 마지막에 제 이름이 뜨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끝나고 제 지인분들께 마지막에 내 이름 뜬다고 <laughs> 그렇게 조금 자랑 아닌 자랑을 했는데 저는 그냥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시간 관계상 이제 질문은 혹시 있으시면 마지막 질문 받아야 될 것 같.
네, 첫 영화의 이 순간을 저는 앞으로도 정말 많이 오래오래 기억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추운 날씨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항상 예쁜 모습, 좋은 모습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시선은 약간 좌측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예은 배우님 잠깐 옆으로 대기해 주시면 다음은 원진아 배우님 입장 부대 서주시고 원진아, 신예은 배우님 함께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찬가지로 배우 3인 컷 좌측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분도 한번 또 하트 한 번 더 할까요? 네. <laughs> 네, 가운데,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가운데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효민 감독님까지 모시고 단체 컷 촬영하겠습니다. 감독님과 배우 세 분. 예. 먼저 네, 시선 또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트는 많이 했으니까 정말 마지막으로 화이팅 포즈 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예, 좌측부터 이것도 순서대로 예, 말할 수 없는 비밀 하면 화이팅 포즈 한번 하겠습니다. 예, 좌측부터요. 예, 말할 수 없는 비밀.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 말할 수 없는 비밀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포즈하겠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 포토타임까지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배우분들, 감독님 이제 인사하시고 무대 옆으로 퇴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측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